여러분 한 주 동안도 잘 지내셨죠? 지금 굉장히 그 비 피해가 여기저기 심각한 것 같아요. 오늘도 저희가 아침에 여기 예배당으로 오는데 비가 엄청나게 많이 오더라고요. 어제 저는 새벽부터 저녁부터도 계속 이렇게 왔는데 비 피해 없으시게 기도하고 또 주변에 또 우리나라 가운데에 비 피해가 더 이상 일어나지 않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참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농사를 져보신 분 계세요? 농사를 좀 주도적으로 지어보셨거나 아니면 좀 농사하는 일을 좀 도와줬다, 도와주, 난 도와줘봤다 뭐 계세요? 조정주 집사 안, 안 계세요? 아, 예, 시골에 살았지만 잘하지 않았다. 네, 농사, 농부의 아들 아니십니까? 아, 그렇긴 하나, 예. <laughs> 농부의 아들이시지만 농사는 돕지도 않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laughs> 아, 저는 이제 결혼을 하고 나서 제 삶의 많은 부분들이 어, 바뀌었는데요. 그 중에 가장 큰 부분이 하나가 바로 이런 농사를 경험할 수 있는 일들이 굉장히 많아졌다는 것이에요. 아, 사람들이 또 이런 것들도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때로는 뭐 그런 거 체험, 농, 체험하고, 그쵸? 농사 같은 거 체험하고 또 밭일 같은 거 체험하는 어, 농촌 체험 학습 뭐 이런 것도 가기도 하고 하는데, 농활, 농활인가요? 농활? 아, 농활은 봉사활동, 아, 체험활동 <laughs> 이런 것도 있는데, 어, 사람들이 그런 것들을 이제 많이 어, 찾아다니기도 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도시에만 살고 있다 보면 어, 농사하는 일 이런 것이 어떤 것인지 잘 모르고, 정말 농부들이 어떻게 피땀을 흘려가면서 그것들을 잘 가꾸고 어, 또 추수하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같이 이제 도시에 있는 학생들이나 어린 학생들이나 또 젊은이들이나 내려가서 그런 체험 활동 것도 하고 봉사활동도 하는 어, 그런 시간들을 좀 갖는 것 같습니다. 어, 전 감사하게도 어, 결혼을 하고 나서 굉장히 그런 기회가 많이 있었어요. 어, 이제 보성에 내려가면 보성에서 장인어른이 농사를 지시거든요. 밭농사도 지시고 또 논농사도 지시고 또 여러 가지도 많이 하십니다. 많이 하시는데 제가 예전에 가서 무엇을 했냐면 배추 아시죠? 배추. 한 제가 대략적으로 그게 평수가 몇 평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어제 한 생각해 보니까 아, 저희 집에 한 열 배 이상은 됐던 것 같아요. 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대략 한 이백 평 정도 되지 않았을까? 그 이백 평에서 삼백 평 정도 되는 그 밭에다가 배추를 심으셨던 거예요. 이 배추가 딱 차로 이제 이동해서 거기 앞에 도착했는데 배추가 쫙 있는 거예요. 진짜 튼실한 배추. 어, 제가 보기에도 와, 되게 괜찮은 배추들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아버님께서 뭘 하라고 하셨냐면 그걸 다 쓰러뜨리라는 거예요. 아버님께서 칼로 밑으로 밑둥을 다 이렇게 하시면 제가 뒤에서 다 쓰러뜨리래요. 보통 우리가 추수할 때가 되고 우리가 그것을 경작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이제 밑둥을 따면 제가 따로 이렇게 모아가지고 잘 실어가지고 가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냥 밑둥 딸 테니까 무조건 다 쓰러뜨리라는 거예요. 다. 어, 왜 이렇게 얘기하실까? 제가 물어봤습니다. 왜 이렇게 하죠? 이거 다 튼실하고 괜찮은 것 같은데 왜 다 쓰러뜨리고 다 하면 더 흙 묻고 별로 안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물어봤는데 이거는 다 버릴 거라는 거예요. 거기서 하나도 건지지 않고 다 버릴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밭을 새로 갈아서 다시 시작할 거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때 당시에 이제 배추도 값이 굉장히 많이 이제 폭락하고 내려갔던 때였던 것 같아요. 그, 그렇기도 하고 또 이 배추가 제가 보기에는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아버님 보기에는 이 배추가 괜찮은 배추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배추 농사는 여기서 스톱하고 다 밑둥 잘라가지고 다 그냥 엎어버리는 거죠. 제가 그것을 이제 했거든요. 그거 하면서 처음에 농부가 씨를 뿌릴 때의 첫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을까? 좋은 씨를 가져다가 거기다가 이제 배추를 막 이렇게 심고 하잖아요. 심고 할 때 <laughs> 어떤 마음으로 심을까요? 아, 나중에 얘네들이 잘 자라서 정말 튼실하게 좋은 열매를 맺는다는 그런 생각과 그런 기대함으로 그런 것들을 하잖아요. 그런데 때로는 이게 심었는데 그대로 잘 안 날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 얘기 아시죠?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는 얘기 알죠? 콩 심은 데 콩이 나게 되고 팥 심으면 팥이 나게 돼요. 그런데 여러분, 콩 심은 데 콩이 나지만 좋은 콩이 났냐? 아니면 나쁜 콩이 났냐? 이것도 우리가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예전에 저희 그 장인어른께서도 뭘 하셨냐면 거봉을 하셨거든요. 거봉? 이거 거봉 아시죠? 거봉 그 달달한 그 포도 이따만한, 예, 눈알만한 그 포도알이 있는 그 거봉을 하셨는데 그때 한 십 년 넘었던 것 같아요. 그쵸? 이십 년 넘었어요. <laughs> 제가 한번 가서 그 거봉 그걸 봤거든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그렇게 맛있는 거봉은 생전에 먹어본 적이 없어요. 아마 가나안 땅에서 거봉이 났으면 한 그 정도의 맛이 아니었을까 생각되는데 굉장히 달고 아주 그냥 너무 맛있어요. 제가 그때 어 그거 먹고 아 이거 맨날 먹고 싶다 할 정도로 굉장히 맛있었는데 아버님이 그걸 그만두셨어요. 그만두셨는데 그 거봉을 딱 보면서 와, 열매들이 정말로 탐스럽게 이렇게 잘 익고 정말로 맛있는 그런 열매들을 이제 보면서 와, 나도 이런 것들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나도 나도 먹어본 내가 갖고 그냥 언제든지 뜯어 먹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잘 되는 반면에 때로는 똑같은 그 하우스에서 하는데도 되게 잘 자라고 상품 가치가 많이 굉장히 떨어지고 하는 포도들도 어, 있을 때가 있어요.
무조건 한 곳에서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다 튼실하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큰 튼실한 것도 있고 작은 것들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씨, 농부가 씨를 뿌릴 때 기대하는 마음은 어떤 기대함으로 갖고 있냐면 튼실하게 좋은 것들을 얻을 기대함으로 갖고 있지만, 여러분, 우리가 그 나무를 심고 자라고 수확을 하다 보면 때로는 그렇지 않은 것들도 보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돼요. 오늘 말씀에 보면 참 포도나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사야서 오 장 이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땅을 파서 돌을 제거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신 게 뭐냐면 땅을 파서 돌을 제거하고 극상품의 포도나무를 심었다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수트를 팠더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좋은 포도를 맺기를 바랬다라고 지금 말씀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좋은 포도를 받, 갖는 것을 원했는데 결론은 어떻게 됐냐면 들포도를 맺었도다라고 얘기해요. 예, 별 볼 일 없는 포도를 맺었다라는 거죠. 이 얘기가 지금 누구를 빗대어서 이야기하고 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빗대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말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잘 택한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시고 함께해 주셨는데 지금 하나님께서 뭐예요? 이들이 더 거룩함으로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 서게 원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들은 지금 뭐라고 있냐면 우상숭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들이 그냥 살아가면서 바알과 아세라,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바알과 아세라는 어떤 걸 상징했냐면 굉장히 풍요로움, 다산 뭐 이런 걸 상징했거든요. 그러니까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냥 당장 필요한 것들에 대해만 지금 몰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삶이 아니었거든요. 우상을 숭배하며 어, 세상 것을 쫓으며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을 이웃, 가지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갈 것을 지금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해요? 그렇게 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정말 극상품의 포도라고 생각했지만 결국 열매가 맺은 건 뭐예요? 들포도라는 거예요. 들포도. 제가 이 말씀을 읽는데 아, 우리 자신은 지금 우리는 지금 어떤 자리에 서 있나라는 것을 좀 생각하게 됐습니다. 나는 지금 정말로 세상의 것을 따라가면서 세상의 여러 가지 것들을 어, 바라보면서 내가 그것만 조금 쫓으며 살아가는 사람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그 사랑을 이웃에게 나누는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인가, 이것을 한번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사람이라는 게 욕심이 끝이 없죠. 이스라엘 백성도 이때도 마찬가지였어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면서 계속해서 욕심이 끝이 없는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한 그 영화를 봤는데 그 영화에서 아버지가 굉장한 재벌이었어요. 그러니까 삼십 대 재벌? 막 이래 삼십 대 재벌 안에 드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 아버지가 그 아들한테 무엇을 얘기해 주냐면, 아들아, 우리는 이제 풍족하고 많다. 많은 걸 누렸다. 이것을 우리가 잘 누리면서 잘 나누며 살아가자. 이렇게 얘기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삼십 대 재벌 안에 든다. 그런데 십 대 안에 들은 재벌은 우리를 어떻게 볼까? 얘기를 하죠. 그러면 삼, 삼 대 안에 드는 재벌들은 우리를 어떻게 볼까? 그러면서 그 아들한테 해주는 얘기가 우리는 무조건 위를 봐야 된다라고. 위를 봐야 돼서 무조건 위를 보면서 나아가자. 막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람의 욕심이라는 게 계속 끝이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초일류 기업, 삼 대 기업 들어가는 것 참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행복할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의 목표가 그걸로만 돼서는 안 돼요. 우리의 인생이 세상을 갖고 세상에서 높아지는 그 기준만 따라가는 삶이 아니라 우리의 삶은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는 것에 목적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준이 지금 다른 곳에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여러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어요. 어, 저도 이런 욕심이 끝이 없다는 것을 언제 깨달았냐면, 전 기타를 좋아하거든요. 기타를 좋아하니까 여러 가지 이제 기타를 샀는데 처음에 기타, 첫 기타를 샀을 때 아직도 기억나요. 자마 기타였거든요. 그때 당시에 이십일만 원인가 그랬어요. 대학교 일 학년 때 샀거든요. 대학교 일 학년 때 첫 새 기타를 샀는데 그때 자마 기타 이십일만 원짜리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내 평생에 이 기타만 계속 쳐도 정말로 행복하겠다 하고서 기타를 이렇게 치고 또 예배도 드리고 그거 갖고 너무 좋아했거든요. 너무 좋아했는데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니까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주, 주변에 보니까 다 뭐야 이거 테일러, 마틴 막 이런 거 갖고 다니, 그게 훨씬 더 고가거든요. 그러니까 열 배 이상 가격, 그때 당시에 열 배 이상 가격이 되는, 그러니까 열, 자마 기타 열 대 살 걸 그거 한 대 사는 그 가격이에요. 근데 그 가격 너무 좋은 거예요. 그 기타가. 치기도 너무 좋아 보이고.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갖고 싶은 거죠. 그래서 아내에게 졸라가지고 테일러 기타, 그때 당시에 똑같은 모델이거든요. 요거 하나를 그때 당시에 이, 이게 이백사십만 원이었어요. 이백사십만 원짜리 기타를 아내가 할인 받아서 이백십만 원에 사줬어요. <laughs> 우와, 그때 당시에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그래서 그거 갖고 와서 막 치면서 와, 난 이제 어? 이제 끝, 기타는 여기서 끝이다 막 하고 그렇게 살았거든요. 그렇게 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른 기타에 또 눈이 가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그걸 또 팔면서 다른 기타를 또 얻어서 또 그 기타를 또 쳤는데, 또 그 기타를 한창 치면서 와, 난 이것만 가지고 있어야 되겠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또 다른 기타가 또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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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꾸는 거예요. 사람이 욕심이라는 게 끝이 없는 거예요. 어, 통기타 갖고 있으니까 또 어, 베이스 기타 어 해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죠. 베이스 기타도 있었으면 좋겠다. 또 베이스 기타 또 가져서 베이스 기타도 한 열 번은 바꿨어요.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결국에는 여기로 이제 정착했습니다. 두 대로 정착했는데 사람이 욕심이라는 게 굉장히 끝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리고 제가 이 두 개 정착하면서 왜 만족하게 됐냐면 이 연주나 모든 거는 기타에 있지 않다는 걸 깨달았어요. 연주자에게 <laughs> 있다는 거예요. 연주자가 잘하면 이십만 원짜리, 십만 원짜리 기타를 가져도 <laughs> 엄청 잘해요. 뭐 좋아요. 그래서 어떤 데도 블라인드 테스트 한다고 십만 원짜리 기타, 삼백만 원짜리 기타 두 개를 블라인드 테스트를 하면서 딱 유튜브에 딱 나오더라고요. 나오는데 그걸 보는데 못 맞추겠더라고요. 둘 다 너무 좋아요. 둘 다 사고 싶어요. 그래서 제 마음속에 골랐던 그 기타가 이, 그래도 이게 좀 괜찮나 했던 기타가 싸구려 기타였어요. 제 귀가 맡긴 걸 제가 그때 깨닫고, 아, 나는 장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이 중요하다는 걸 <laughs> 다시 깨달았어요. 그래서 더 높은 걸 가보다 아, 지금 있는 거에 만족하면서 내가 지금 있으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연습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람의 욕심이라는 끝이 없어요. 끝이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모습을 바라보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마찬가지로 우리가 바라봐야 될 대상은 우리 세상의 어떤 것들, 뭐 세상의 물질들 이런 것보다 하나님의 사랑에 집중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열매 맺는 삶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러면 열매 맺는 삶은 어떤 것일까? 그럼 우리가 열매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세상의 기준을 떠올리거든요. 내가 공부를 이렇게 했더니 서울대학교 갔어. 열매 맺은 것 같아. 내가 서울대학교에서 우수하게 연구하고 했더니 정말 좋은 데 직장에 들어갔어. 굉장히 열매를 맺은 것 같아. 좋은 직장에 들어가서 거기 살아봤더니 와, 거기서 많은 돈을 벌었어. 굉장히 열매 맺는 삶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잘 보세요. 그 길은 다 물질과 연관돼 있어요. 성경에서는 열매 맺는 삶이라고 했는데 이 열매를 그런 물질과 관련돼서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아니요. 성경에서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아요. 성경에서는 열매를 물질하고 연관시키면서 야, 너 좋은 열매 맺었다. 야, 돈 많이 벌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아요. 그러면 성경에서는 어떻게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고 어떤 것이 열매인지를 간단하게 여러분과 같이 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그 열매 맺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어, 열매 맺지 못하는 것은 가지를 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쭉 이렇게 묵상하는데요. 열매 실제로 그래요. 저도 이제 군대에서 가지치기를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군종병이었는데 주로 하는 일은 보수 같은 거였어요. 유지보수. 그래서 나가서 혼자 탑, 뭐 톱하고 뭐 이렇게 뭐죠? 사다리 같은 거 들고 나가가지고 그렇게 가지, 나무 가지치기를 그렇게 많이 했어요. 그렇게 시키더라고요. 나무 가지치기하고 똑바로 다 자라고 뭐 이렇게 해야 된다고 계속 저한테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전문가예요. <laughs> 가지치기 전문가. 몇 달을 했는지 몰라요. 어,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죠. 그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오늘 말씀에도 나왔지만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 그 포도나무에 좋은 열매를 맺고 또 좋은 과실을 얻기 위해서 어, 쓸모없고 또 약한 가지들은 다 쳐내서 온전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 인생에도 가지치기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가지치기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백성으로 잘 성장하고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랑을 베풀면서 그 사랑을 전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으로 잘 성장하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도 가지치기 하기 필요하다는 거예요. 가지치기 하기. 여러분, 정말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그리스도, 그리스도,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제가 어제 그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의 모습을 이렇게 비춰봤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모난 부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내 안에 욕심도 많고요. 탐욕도 많고 게으름도 있고 습관적으로 계속적으로 짓는 죄들도 있고 또 때로는 미워하고 분노하고 시기하고 또 성실하지 못한 그런 모습들이 제 안에 있는 것들을 보게 됐어요. 여러분들이 정말로 주님 안에서 좋은 열매를 맺으려면 우리가 이러한 가지치기를 우리 삶 가운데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더 의지하는 것이 있다면 여러분 그때 가지치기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열매 맺는, 오늘 말씀에 있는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저와 여러분은 그 가지는 어떤 거는 모르, 정확히는 모릅니다. 제가 여러분이. 하지만 하나님은 알고 계시고 여러분 자신은 알고 계실 거예요. 여러분 안에 있는 욕심, 탐욕, 제약들을 하나씩 하나씩 가지치기 하시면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사람들로 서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 절 말씀 함께 보실까요? 사 절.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오늘 말씀에 의하면 너는 내 안에 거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너희들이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열매 맺는 그, 그 원동력은 어디 있냐면 바로 그 나무에 붙어 있는 것이에요. 오늘 포도나무가 뭐예요? 예수님이라고 하셨어요. 이 가지, 우리가 가지라면 우리는 열매 맺는 삶을 살기 위해서 그 포도나무에 딱 붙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 우리가 붙어 있어야 우리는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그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건 이게 어떤 삶일까? 제가 계속적으로 생각해 봤거든요. 생각해 봤는데 한 가지 떠오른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자꾸 부담감을 갖고 살아가는 거예요. 부담감. 어떤 부담감이냐면 거룩한 부담감. 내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지 않고 내 정욕대로 내 생각대로 행동하며 살아가고 있을 때에 내 안에 찔림이 있죠. 그런 부담감이에요. 어느 날 내가 죄를 짓고 있는데 그 죄에 너무 즐거워가지고 다 잊어버리고 그거 행복에 젖어가지고 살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내 안에 찔림이 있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이건 아닌데? 이런 마음들. 이것이 바로 예수님 안에 있는 삶을 살아가는 그 그리스도인들의 모습들이 아닐까 생각돼요. 계속해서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에 죄악들과 탐욕들과 거짓들이 찾아올 때마다 지금 뭐예요? 내, 내 안에서 거부 반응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닌데? 내가 지금 잘못하고 있는데? 이 마음들이 계속 우리 안에 있게 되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이 아닐까 생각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안에 딱 붙어있길 바라요. 다른 것을 의지해서 다른 것에 붙어있으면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열매 자체를 맺을 수 없죠. 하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께 딱 붙어있다면 오늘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그 좋은 열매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좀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좋은 열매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알고 계시죠? 예. 정확히 기억이 안 나시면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장 이십이 절에 정확히 나와 있는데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우리가 생각하면 열매, 좋은 열매면 내가 누리는 것, 내가 얻게 되는 것, 세상적으로 편해지는 것, 이런 것들을 굉장히 바라고 생각하고 기대하지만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이 열매, 이 좋은 열매는요, 그런 것들이 아니에요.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기준에 좋은 것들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 우리가 정말 갖고 있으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행복하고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요소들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보니까 사랑이죠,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는 거래요. 자비, 양선, 충성이고 온유하고 절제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래요.
이러한 열매들이 우리 삶 가운데에 온전하게 맺혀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예수님 안에 거해야 된다고. 예수님께 딱 붙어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농부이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잘 가꾸셔서 어떻게 해요? 좋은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좋은 열매는 내 능력과 내 힘으로 할 수 없음을 여러분 인정하시고 날마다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그분께 딱 붙어서 좋은 열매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옆 사람 보면서 이렇게 인사해 보실까요? 좋은 열매를 맺읍시다. 열매를 맺읍시다. 한 번 더 인사할 때는 예수님께 딱 붙어 있으시다. 시작. 예수님께 딱 붙어 있으시다. 아멘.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예수님 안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그러면 같이 찬양하실까요? 어, 함께 찬양하실 때는 나의 안에 거하라는 찬양이에요. 이 찬양 어, 같이 부르시면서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기 원합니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함께 부르셨으면 좋겠습니다.